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인 주체 백 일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 불후의 고전적 노작 위대한 김일성 동지의 전승업적으로 빛나는 칠이칠을 승리자의 명절로 성대히 경축하여야 한다를 발표하시었습니다. 이 로작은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전승업적을 길이 빛내이며 조국 해방전쟁에서 우리 군대와 인민이 발휘한 영적 투쟁 정신으로 새 세대들을 무장시키고 대를 이어 계승해 나가는 데서 중요한 우위를 가지는 강령적 지침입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로작에서 위대한 수령님의 전승업적으로 빛나는 전승절을 후세에 가서도 영원한 조국 해방전쟁 승리의 날로, 제이의 해방의 날로 뜻깊게 경축하도록 할 때 대한 문제와 새 세대들이 전하의 나날 우리 군대와 인민이 발휘한 조국수호 정신을 따라 배우는 데서 나서는 중요한 문제들을 밝혀주시고 그 실현을 위한 사업을 현명하게 영도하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조국해방전쟁 승리기념관은 우리 인민들과 인민군 장병들에게 조국해방전쟁을 빛나는 승리로 이끄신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전승업적을 체득시키는 위대성 교양 장소이며 우리 후대들에게 전 세대들이 위대한 수령님의 현명한 영도 밑에 전쟁에서 어떻게 싸워 승리했느냐를 보여주는 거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전승 예순돌을 맞으면서 위대한 수령님의 전승 업적을 보여주는 사진 문헌들과 사적 자료들을 더 많이 찾아서 발굴 고증하는 사업을 당적으로 밀고 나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념관에는 서울과 최전선에까지 나가시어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수령님의 사적 자료를 비롯해서 수많은 자료들이 발굴 고증돼서 전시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보시다시피 우리 조국해방전쟁 승리기념관은 세상에 내놓고 자랑할 만한 기념비적 창조물로 훌륭히 일떠서 위대한 전승의 업적, 위대한 승리의 연대들을 만대에 길이길이 전해가고 있습니다.
한없이 숭고한 도덕우리를 지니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준엄한 전하의 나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명령을 높이 받들고 하나밖에 없는 조국을 위하여 청춘도 생명도 서슴없이 바쳐 싸운 영웅전사들을 민족의 장한 영웅으로 진정한 애국자로 내세우시고 조국 해방전쟁 참전 열사묘를 훌륭히 건립하도록 하시어 인민군 열사들의 공적과 삶을 최상의 높이에서 빛내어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현명한 용도에 의하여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전승업적을 전하는 교양 거점들이 훌륭히 꾸려지고 그를 통한 교양사업이 힘있게 벌어짐으로써 세대를 이어 계승되어 온 승리의 전통은 우리 혁명의 영원한 전통으로 빛나게 됐습니다. 당의 영도 따라 주체조선의 강용한 기상을 더 높이 떨치자.
필승의 신념과 자력자강의 위력으로 혁명의 승리적 전진을 다그치자. 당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오 차 전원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함경북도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 군인 건설자들이 오랑천 삼 호 발전소 물길굴 공사를 힘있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특히 김책제철연합기업소와 원성지구 탄광연합기업소, 경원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생기령 광산대대를 비롯한 여러 단위들에서는 교대간 맞물림을 짜고들고 설비의 가동률을 높이면서 합리적인 천공 배치와 발파 방법을 받아들여 굴진 속도를 훨씬 높였습니다. 그래서 취수갱과 일갱, 이갱과 삼갱 사이의 물길굴을 연이어 관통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 물길굴이 관통됨으로써 물길굴 확장과 피복공사를 다그쳐 끝낼 수 있는 돌파구가 열리게 됐습니다.
신천군 송호협동농장의 농업근로자들이 논뼈 비배관리를 깐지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논뼈가 생육 후반기에 들어선 조건에 맞게 여러가지 활성제들을 한 주일 간격으로 분무해줘 논뼈의 성장을 촉진시키면서 병해충 피해도 철저히 막고 있습니다. 곡산군 송림협동농장에서 풀베기와 풀거름 생산을 힘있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풀온천을 적극 찾아내고 여러가지 운반수단들을 이용해서 비워놓은 풀을 퇴적장에 제때에 실어들이면서 거름 생산을 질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인민경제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큰 물에 의한 피해를 막기 위한 사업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류큐운송의 일꾼들이 큰 물로부터 대동강 유역의 도시와 주민지구, 공장, 기업소들과 농경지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빈틈없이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이 대동강 유역에서 큰 물 피해를 방지하는 사업은 대동강 유역 안의 이 도시와 주민지, 농경지들을 큰 물과 고물 피해로부터 방지함으로써 이 나라의 경제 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하는 중요한 사업으로 됩니다. 지난 칠월 십구일에 대동강 유역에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우리 대동강 큰물지비에서는 이제 그 과학적인 큰물 조절 방안을 세워가지고 이제 갑문들의 수위를 합리적으로 조절해서 대동강 수위를 낮추기 위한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상수문국의 통보에 의하면 또다시 대동강 유역에 적지 않은 비가 내릴 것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번 큰물 처리를 시급히 결속하고 그 관문들의 수위를 최대한 안전 수위에서 유지하도록 하게 한 사업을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이 대동강에서 큰 물 처리하는 데서 미림관문이 찾은 위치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현재 미림관문에서 비가 온 물 처리를 과학적으로 하기 위해서 예, 수문 자동 조정 체계를 정확히 가동시키고 있습니다. 대동강 큰 물 관리 체계가 다 수립된 데 맞게 현장 지휘에서는 미림관문 사업소뿐 아니라 에, 서해관문 사업소를 비롯해서 여기 발전소 원제들이 과학적인 큰 물 지휘가 보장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도 평양을 공원 속의 도시로 꾸려나가기 위한 원림녹화 사업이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원림조성 사업은 평양시를 비롯해서 이거 공간을 많이 이용하는 방향에서 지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많이 이용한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 립체 녹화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립체 녹화에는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건물 지붕이나 살림집 옥상을 이용한 지붕 녹화가 있고 건물 벽이나 담장을 이용한 벽면 녹화, 러대나 베란다를 이용한 수직 녹화, 이동하면서 진행하는 이동식 녹화가 있습니다. 립체 녹화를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것은 지금 료명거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측정한 데 의하면 료명거리에서 이거 산소 배출량이라든지 탄산가스 흡수량이라든지 음이온 값이 상대적으로 다른 거리보다 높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립체 녹화의 우월성은 토양이 제한된 도시에서 사람들이 건강과 활동에 아주 유리한 조건과 환경을 마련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료명거리에는 상업망들과 봉사망들이 많은데 지붕 녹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위들마다 다 특성이 있습니다. 우리 단위에서도 지붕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경험에 의하면 기본이 사름률이 높고 토지 영향에 대한 요구성이 높지 않은 나무들과 화초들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 나무들은 대체로 살구, 사과, 포도를 비롯한 과일나무들입니다. 화초들을 본다면 장미가 보기 좋습니다. 관상적 효과도 높고 관리하기도 쉽고.
한편 려명거리에 살고 있는 많은 가정들에서도 계절에 따라 꽃이 피는 여러 가지 화초들을 아름답게 가꾸고 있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낚시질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꽃을 키우기 시작하니까 이 재미도 좋습니다. 사람들이 왔다가 야, 신선하구나, 공기가 맑구나 그렇게 말합니다.
평천구역에서는 여러 가지 형태의 이동식 화대를 원림 녹화에 적극 도입해서 거리의 풍치를 이채롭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구역에서는 원림록화에서 립체 공간을 많이 이용했는데 그 효과가 대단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계절마다 피는 꽃들을 이동식 화대에 설치하니까 관상체 효과도 좋았고 특히는 이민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구역에서는 계절마다 피는 꽃들을 그 보장하기 위한 사업에 선차적인 힘을 넣으면서 새로운 형태의 이동식 화대들을 제작하기 위한 사업에도 많은 힘을 넣고 있습니다.
전쟁 노병들을 존경하고 따뜻이 돌봐주는 고상한 미풍이 온 나라에 차넘치는 속에 조선 태권도위원회 날파람 피로회복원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전쟁 노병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병 동지들, 온 나라가 존경하는 이런 훌륭한 로병 동지들 위해서 저희들도 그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 이바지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로병 동지들이 건강한 몸으로 오래오래 앉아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안고 만경대 구역 안에 수백 명의 로병 동지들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피로회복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은 그 나이가 들면 다리부터 노화가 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 로병 동지들이 그 건강 특성에 맞게 그 국초단파와 주수파 또한 그 류양 초음파 온탕과 같은 관절에 좋은 이러한 치료도 함께 봉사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적소 정신을 넘겨준 이런 훌륭한 혁명 선배들을 위해서 하는 일은 우리 새 세대들이 해야 할 응당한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여기 일꾼들과 봉사원들이 내 친손자, 친손녀 같습니다. 우리들을 언제나 반갑게 맞이하고 친절히 봉사해 주죠. 새 세대들에게 우리 전승 세대들이 지녔던 조국수호 정신을 넘겨주는 것이 고마운 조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령도 업적이 뜨겁게 깃들어 있는 신평 휴게소에서 잣나무 열매차를 잘 만들어 봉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휴게소에서 이 차를 봉사한 지는 어, 이젠 사십여 년이 되옵니다. 신평군광 명승지를 찾는 사람들과 평양 원산 고속도로를 운행하는 손님들 속에서 차에 대한 수요, 특히 잣나무 열매 차에 대한 수요가 높고 또 그에 따르는 차의 맛과 향기에 대한 평가 역시 대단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연 건강식품인 잣나무 열매를 잘 말려 가공한 잣나무 열매차에 단맛감을 내서 손님들에게 기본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잣나무 열매에는 여러 가지 비타민과 미량원소, 생리 활성물질들이 풍부히 포함되어 있는데 특히 어, 비타민 피 함량은 찔강이보다 열 배나 더 많습니다.
지금 이곳 일꾼들과 봉사자들은 우리 민족의 우수한 차문화를 널리 보급하기 위한 사업을 더욱 짜고들고 있습니다.
최근 국제 소식입니다. 중국의 안휘성에서 최근 무더기 비에 의한 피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부터 내린 무더기 비로 십칠 일 현재 열한 개 시의 예순다섯 개 지역에서 삼백육만 이천팔백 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오십팔만 오천여 명이 긴급 소개됐다고 합니다. 한편 인디아의 아쌈주에서도 무더기 비로 인한 큰물 피해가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나라의 대중보도수단이 전한 데 의하면 십구 일 현재 사망자 수는 약 여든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또한 이천육백칠십여 개의 마을이 침수됐으며 도로와 다리, 배수로를 비롯한 하부 구조들이 혹심하게 파괴됐다고 합니다. 다음, 세계적으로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십 일 현재 세계적으로 천사백팔십사만 사천삼백여 명이 이 비루스에 감염되고 그중 육십일만 이천오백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이십 일 현재 감염자 수는 삼백구십육만 오백여 명, 사망자 수는 십사만 삼천칠백여 명으로 증가했으며 브라질에서는 이백십이만 천육백사십오 명의 감염자와 팔만 이백오십일 명의 사망자가 등록됐다고 합니다. 이란에서도 이십 일 현재 감염자 수와 사망자 수가 각각 이십칠만 육천이백이 명, 일만 사천사백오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 나라 보건당국은 체육활동과 사회적 모임을 금지하고 간이 매점들의 문을 닫는 등 엄격한 방역조치를 다시 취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십 일 하루 동안 사백십구 명이 새로 이 비루스에 감염돼서 총 감염자 수는 이만 육천오백오십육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최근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바다 물고기들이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자연보호연맹이 밝힌 데 의하면 지구온난화로 더워진 바닷물이 산소를 적게 흡수하고 산소가 바다의 깊은 층까지 전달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오십 년 동안 세계 바닷물 속의 산소 함량이 이 퍼센트 이상 낮아졌으며 바닷물 온도는 이천백 년경에 가서 오 도씨 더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그렇게 되는 경우 물고기 종의 육십 퍼센트가 생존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우려를 표시하면서 바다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사업에 각국이 떨쳐나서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최근 어느 한 나라에서 자연 에너지를 적극 이용하기 위한 사업의 일환으로 태양빛 전지판을 이용한 새로운 형태의 충전소를 세우고 그것을 활발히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충전소에서는 길거리로 오가던 사람들이 손전화기나 판형 컴퓨터 그리고 전기 자전거를 충전할 수 있으며 또 자외선을 이용해서 생활용품들에 대한 소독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충전소는 자연 에너지를 이용해서 사람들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줌으로 하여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를 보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평안북도 서부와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에서 개였다가 오후에 흐렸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북부 내륙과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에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삼십 도로서 평년보다 일 도 높았습니다. 오늘 밤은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 음력으로 유월 초이틀 대소입니다. 이 대소는 스물네 절기 중에 열두 번째 절기로서 한 해 치고 가장 큰 더위가 시작된다는 뜻인데 양력으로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사이에 듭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대서를 전후로 태평양이 덥고 습한 공기의 영향을 받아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이 영향을 받지 않는 것으로 해서 삼복철이지만 무덥지 않고 이 초여름과 같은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내일 황해남북도 개성시에서 개였다가 흐리겠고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는 이 불안정한 대기 영향으로 개였다가 오후 한때 산발적으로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에 안개가 낄 곳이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이십일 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삼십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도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였다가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도 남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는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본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였다가 저녁부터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였다가 오후부터 흐리겠습니다. 개성시도 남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였다가 오후부터 흐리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육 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중강지방으로서 삼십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다음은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조선 동해에서 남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다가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내일 남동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미터로 일겠으며 평안남북도 해상은 주로 개이고 황해남도 해상은 안개가 낀 후 흐리겠습니다. 모레 평안남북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황해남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황해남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칠 내지 십 미터로 불다가 밤부터 십 내지 십오 미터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로 일다가 이 내지 삼 미터로 높겠습니다. 모레 황해남도 해상에서 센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높겠으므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과 오전에 황해남도 해상에서 안개가 끼면서 보행거리가 짧겠으므로 배들의 항행과 항만 작업에서 사고가 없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